남구 복지회관에 오늘 1주년 기념식이 돼서 왔어요.
남구 복지회관 개관 1주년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남구노인복지관 개관 1주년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남구노인복지관은 어르신과 함께하는, 그리고 어르신이 주인되는, 어르신이 만들어가는 그런 남구노인복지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태풍이여 내년에도 풍년이세.
정.
자리에 함께 해주신 어르신들과 건강과 편안한 생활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What are you saying?
네, 너무 재밌었어요. 수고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
재미 좋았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남구노인복지관을 위탁받은 그 학교의 일원으로서 남구노인복지관이 지역사회에서 가장 으뜸가는 복지관으로 발전할 뿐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에서도 가장 잘 운영되는 복지관으로 칭송을 받을 수 있게 노력할 예정에 있습니다.